8월 13일 일요일입니다. 화물차 사장님들 같은 경우는 보통 토요일, 일요일 차량의 운행이 없기 때문에 보통 주말에 차를 많이 맡기십니다. 근데 오늘 같은 경우는 화물차가 좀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도 밤을 새서 작업을 해드렸습니다. 자, 프리마 차량입니다. 4채널 블랙박스 및 트리거 연동으로 안전운행 기능까지 다 넣어드렸습니다. 이 상태에서 좌회전, 우회전, 좌회전, 우회전의 화면이 바뀝니다. 후진, 후진 시에는 후진 화면만 단독으로 화면이 나옵니다. 후진을 빼면 3초 후에 화면이 바뀝니다. 자, 후진. 여기서 좌회전, 우회전, 사각지대까지 다 완벽하게 보이는 모습입니다. 자, 오른쪽 창문을 보면 저 니로 신차가 조수석 창문 우측 방향에 보이는데 우회전을 넣었을 때 오히려 화면에서 사각지대가 더 잘 보이는 모습입니다. 이상 프리마 4채널 블랙박스 시공 동영상이었습니다.